에볼이 별로 안 좋아요. 에볼 기믹 자체가 되게 안 좋은 카드 너무 많이 들어가요. 차라리 클래식이 나아요. 진짜 별로예요. 엄청 약해요. 존나 약해요. 아휴, 오늘은 마스터 오 가자. 용병도 넣었겠다. 다 죽입시다. 졌네. 아 진짜 씨. 와, 얘도 덱 아닌데 이걸 져야 돼? 안돼, 나 이거 드로우 안 하면 지는데? 여명세계벽으로 피해야 되나? 아니 근데 지명자 쓸모 없는 듯? 드로우는 궁금하니까 드로우는 보고 나가자. 상대가 플레이 맞게 하는 거지. 새로운 카드가 이피리아라는 거 이미 아는데 이것만 드로우 못하게 하면 내가 못 움직인 거 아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막는 거지. 상대가 맞게 플레이하는 거죠.
오늘의 용병 연금술사.
동생을 뱀으로 만들어버렸네. 끝이야 이게? 와, 야 이건 이기자. 이건 지면 안 된다. 이거 보통 막더라고. 이거 쓰면 보통 막더라. 이거 좀 위험해 보이나봐. 안 막네. 이걸로 여명세계벽 뽑으면 되겠 것 같은데? 아, 족같다 씨발. 뭔 디에스 일에랑 포역을 못 뚫냐. 아, 티아라랑 명세계랑 상성이더라고. 티아라가 명세계 되게 잘 잡아. 그래도 안전하게 하자. 오라를 뺐죠. 되게 잘 뺐어요. 개세수가 조금 부족한데? 이거 말명자도 버려야겠다. 아! X 때렸는데. 아, 실수했다. 아, 씨발. 바보네. 와, 나 좆될 뻔했네. 엑세스로 때려야 되는데. 아, 씨발, 파이어로 때렸어. 와, 씨. 와, 씨. 다 이긴 거 질 뻔했다. 와, 이거 개좆될 뻔했다. 와, 씨. 와, 이거 상대 티아라 살았다. 와, 진짜 뒤질 뻔했네. 주야, 정신 차려! 진짜 지고 싶은 거야? 아니.
나가네. 저게 패에 크샤트리라고 아마 있을 거야. 상대한테 토큰 주고 안 치우면 상대가 크샤를 못 내려요. 아니면 패에 후아루스 있다가 어차피 토큰 주는 거에 드로우 못하니까 후아루스 안 던져야지 했다가 토큰 때문에 후아루스 평생 못 던져가지고. 그래서 기르스가 되게 환경에 이점이 많아. 아, 이게 상대가 끈기가 없어. 아, 나도 보여주고 싶은데 뭐 보여줄 수가 없네. 빌드가 엑스트라 링크예요. 명색이 하는 역할이 뭐냐고요? 명색이 없으면 앵링이 안 나와요.
이제 드디어 엠자 탈모랑 제로협 형님 죽으면 덱도 죽어버리는 똥구름내를 안 맡아도 되나요?
그쵸. 그리고 이제 너무 승리 플랜 약해가지고 좀 강한 승리 플랜으로 바꿨습니다. 아니, 네가 벨러 썼을 때 내가 불 안 들어왔잖아. 그럼 지명자 없는 거잖아. 효과 써야지 바보야. 그래, 그렇게 쓰라고. 그래가지고 이러면 플레이 하나하나가 존나 중요한 거야. 상대가 생각할 수 있는 근거를 주잖아. 안 좋은 정보를 잘못된 정보 주는 거랑 정보를 안 주는 거가 되게 중요해요, 마주는. 원제 보면 큰일 나는데? 와, 씨발, 이거 금지 보내라, 제발. 미친 카드 제발 금지 보내라, 제발, 진짜. 어? 레퀴엠이 막은 게 아니라 루리에 막아가지고 상대 데몬 스미스까지 나와요, 이러면.
이월 이십팔일에는 데먼스미스 아자미나 오르페 골명세계 기대해도 될까요?
하얀 수비네. 아니, 근데 이걸로 충분해요. 거기까지 안 가도 됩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올라오자마자 내려간다고? 앞면! 아, 절대 안 내려간다. 아, 이것도 드로우 패트를 맞으면 홍콩인데. 아, 아, 레아 실비아요? 님이 이겼습니다. 예. 와, 패 호감이 세 개인데, 얘들아? 아, 네 개구나. 패 호감이 네 개. 이게 명색의 약점이야. 이 스네이크 레인이라는 강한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 뱀을 많이 넣어야 돼. 빙결계가 어 전개할게 라고 얘기한 순간 그냥 포기하시면 됩니다. 패배할 경우 랭크가 내려갑니다. 돌겠네. 아, 빌드를 꼬아봅시다. 얘는 상대가 천배롱일 때 쓰는 빌드가 있거든. 아, 아!
우라라 버리고 우라라 막기.
어? 센토키다. 근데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아, 잠깐만. 아니, 막아야 된다, 이거. 아니, 큰일 났네. 이거 남은 시간이 없는데? 어! 뭐야? 어!
아! 아! 고마워. 고마워. 야, 씨발, 마데카솔 좀 발라줘. 나 너무 아파. 아, 제발 구조대자. 나 도와주러 왔잖아. 좀 뽑자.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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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laughs> 제발 도와줘. 왔다.
덕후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요? 입금은 해주실 거죠?
입금해주려면 썰에 쳐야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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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몬스터, 몬스터. 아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니비루 아니면 된다 이제. 이게 왼쪽을 먹어야 되는데 오른쪽 먹고 시작해서 그것도 존나 애매하네. 아, 잠깐만, 이거 스파이더 먹어야 되는데. 스파이더 이거 쓸모 없는데. 이거 빨리 치워야 되거든. 오케이. 아이고야, 살았다. 구조대 감사합니다.
파충류로 온갖 해괴한 친구들이 막 나오는데 혹시 다섯 시 오로치마루이.
오로치마루 정답. 아직 앵링을 한 번도 못 보였어. 상대가 안 봐줘. 그치, 나 같아도 안 보긴 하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달라고! 죽이지 말아달라고! 나가면 됩니다. 아니 진짜 모든 화력이 여명세계벽에 다 몰빵돼 있어요. 이 덱은. 여명세계벽이 없으면은 파워가 없어. 제발! 제발! 아싸! 됐다! 이게 또 너무 전개 느리게 하면 상대가 지쳐가지고 아, 그냥 나오거든? 전개 좀 빨리 해야 돼. 이거 파이어 소생각을 잘 봐야 되거든? 이게 생각보다 소생각 보는 게 되게 상황을 많이 타가지고.
없이 하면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원래는 파이어월, 어 뭐야 이거 뭐, 아 이거 원래 안 되지 않나? 아 맞네, 마커 위에 뚫려있구나. 죄송, 되는 거였음. 아 이게 위에 뚫려있는 것도 되는구나. 당연히 옆에인 줄 알았는데 아 위에라 된다 된다 된다. 어 이거 딩기루스 한번 나와줘야 돼. 묘지 엑시즈가 없어가지고. 이러면 앵리 완성됐는데 두 개 다 뚫려있잖아요. 이거를 마스카로 바꿀 거예요. 지금 엑시즈를 내가 안 띄우고 시작해가지고 엑시즈 하나 만들어줘야지 싱귤레이티 방해가 생기거든. 그러니까 이거 원래는 그냥 내 턴에 이거 띄워도 돼. 근데 지금 메타가 크샤여가지고 이거 안 띄울 거야. 그래서 마스카로 여기 맞고, 이제 상대가 마커 아래로 뚫린 애들을 다 여기다 뽑아야 돼가지고 그게 좀 애로사항이 있죠. 마지막으로 갈라테아 뽑아주면은 풀 빌드 피포원 족밥이죠? 예. 끝. 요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이것도 빌드 짠 거는 어제 다 짰어요. 플랜 이미 다 준비했는데 방종하고 최적화를 좀 했죠. 아니요.
솔직히 루비 형님 살짝 그리워지면 기억 지읒 크크.
이게 이제 설명을 할게요. 일단 여러분, 이게 명색의 단점이 뭐냐면은 바이러스를 쓸 거면은 다른 거가 다 안 돼요. 바이러스를 쓰면 바이러스밖에 못 쓰고 다른 쪽을 쓰면 다른 쪽밖에 안 돼요. 고점을 바이러스를 쓰고 거기다 저 얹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게 좀 애매해. 그냥 걸렀습니다. 이기기 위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바이러스 쓰면 못 이기겠더라고. 이 빌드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토큰 없으면 안 돼요. 얘 없으면 애초에 안 돼. 여명세계벽이 없으면 방금 그 빌드가 나올 방법이 아예 없어요. 자, 열심히 준비해봤으면 이번에도 존나 깎았어. 이 병신 새끼들을 어떻게 하면 세게 굴릴 수 있을까를 좀 기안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본 파충류 중에선 제일 세고 제가 본 사이버스 향후회 중에 제일 약한 것 같아요. 유유.
그렇긴 해. 이게 아무리 클리막스가 세다고 해도 사이버스 좋은 거 많잖아. 말리면 진짜 끔찍하게 말릴 것 같다고? 그러니까 등반이 좀 지옥이야. 보통 안 좋은 덱들이 그런 약점을 공유하거든? 말리면 끔찍하게 말린다? 그쵸?
난 저거 전개 중간에 감기 엘빙인가 했음.
그거를 좀 기안했어요. 강기분기 이 회 나온 신카드 좀 넣어가지고 한 거죠. 야, 명세계로 이렇게 빌드 짠 사람이 어딨냐? 야, 하물며 나는 명세계 이번 달에 처음 하는 건데, 어? 명세계 아무도 이렇게 짠 사람 없잖아. 어? 야, 심지어 맞아, 호루스도 안 넣었어. 이렇게 해도 존나 말릴 것 같은 게 슬프네.
근데 저거 보니까 데먼 스미스 명세계도 보고 싶네.
연결이 안 돼요. 데몬 스미스를 써가지고 명세계 막 이런 게 베아트리체를 해도 뭐 파충류 엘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가 안 돼. 그러니까 두 개를 묻어야 되거든? 두 개를 묻어야 되는데 베아트리체 하나밖에 못 묻으니까 첫 스타트가 기를 쓰면 상대가 유-, 유발을 여기다 꽂으니까 얘가 어그로 다 끌어. 얘 막혀도 아무 상관없거든.
근데 얘가 또 레벨이 사야. 그냥 사 레벨 접속해가지고 킹그램린 뽑을 수도 있어. 레벨이 사가 중요해, 이 세덱은. 이 덱은 뭔가 연결을 하고 싶으면은 레벨 사 용병을 써야 되거든? 센츄리온이나 환주나 사엑시즈를 만들 수 있는 걸 해야지 이게 성립되고 이 덱 최고 효율이 여명세계병이고 얘를 써야지 그냥 그때부터 바이러스를 뿌리든 뭘 하든 시작이 돼가지고 레벨 사 쪽으로 가야 되는데 데몬스미스는 그런 거랑 아무런 연관이 없어. 그냥 방해 늘리는 거바로 끝이어가지고 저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여기다 데몬스미스 그냥 안 넣고 싶어요. 기믹상 별로 시너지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아마 얘 이 덱이 침몰하지 않는 이상 다른 명색은 안 쓸 것 같긴 해요. 세 개 정도 더 준비하긴 했거든요. 다른 거 준비한 거는 플랜 바이러스고 바이러스가 아닌 거는 얘밖에 없어요. 야, 그리고 봐봐. 내가 진짜 존나 열심히 깎아왔는데 그래도 다이아 사라니까 얘들아. 강등까지 당했어요 여러분. 어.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강등 당하고 야 못 올라온다니까. 진짜 레전드야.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씨발 너랑 안 놀아. 아 잠깐만, 나 지금 다이아 사에서 지금 병 느끼는 거야? 다이아 사 승급전에서 이 패한 거야?
명세계 정도면 등반 덱 체감상 난이도가 상중하 어디쯤 되나요?
이게 시기가 되게 중요해. 덱의 강함도 중요한데 어떤 분기에 어떤 환경에 등반을 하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솔직히 마타는 때보다 나아. 사이버 때보다 나아. 어, 곤충 지에스 때보다 비슷한 것 같아. 곤충 지에스 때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도 야, 이 정도면 이기지 않을까? <laughs> 아, 이 클리막스 있잖아, 클리막스. 클리막스가 그래서 필요한 거야. 이거 이 덱에 완성되는 시점이 클리막스야. 근데 언젠가 리틀나이트도 금지 가려나? 난 이거 솔직히 금지 스펙이라고 보긴 하거든? 얘도 언젠가 금지 가려나? 여동생으로 죽일게요. 여동생 빔! 빔! 이게 옛날에 그 트로이베어, 피닉스, 케로베로스, 유니콘, 고블리의 인어가 사기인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상호링크를 하면서 버리고 뽑는데 버린 카드가 계속 늘어나는 카드여가지고 이거를 행동을 한 번 할 때마다 상대랑 나의 격차가 점점 벌어져 사기였던 건데 현 시점에서 그게 안 되는 게 이 트로이베어들을 상호링크 효과를 발동시키는 게 어려워요. 그걸 하려면 개체수가 좀 많아야 되거든. 근데 그 정도로 개체수를 많이 뽑을 수 있는 덱이 이 명세계라서 맛있죠? 그 와중에 파이어월 드래곤으로 버린 것 중에서 내가 필요한 카드 가져오잖아. 근데 그게 패트랩이잖아. 개념이 존나 사기지. 말이 안 되지. 육천삼백 엑세스로 <laughs> 아, 알라 했는데 어. 딱 팔천이네. 딱 되면 못 참지 또. 아, 이래도 마이너스 육이다. 와, 이거 존나 아무것도 아닌데 나이만 한 살 한 살을 먹은 것 같아. 딱 그런 느낌이야. 어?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삼십 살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라니까? 아니 이게 판수는 야금야금 채우는데 뭐 실속이 뭐 하나도 없네. 이거 뭐가 이러냐. 아니 뭔 육십칠 살이에요. 나가세요 미친 새끼야. 어? 아니 이게 하물며 우주협햄이 하염의 구이한테 맞아 죽지만 않았어도 이러진 않았을 거야. 바이러스를 쳐뿌리고 구이한테 괴물딱지 잡혀서 진다니까. 진짜 개병신 같아요. 예. 야, 솔직히 여명세계벽을 두 방 갈겼는데 지면은 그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거야. 아우라로던 두 대 맞고 이긴 사람은 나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맞잖아요. 예? 괴롭다. 티어, 티어가 안 올라가. 아 진짜 얘들아, 다이아가 너무 빡세. 아니 덱이 기본이 다 데몬 스미스, 아자미나 천배로 막, 막 이러니까. 어, 진짜 너무 빡세다. 제발. 아, 좀 맞아 그냥. 너는 상대 패 하나 빼는 게 네가 할 일이야. 어? 아무거나 좀 맞아줘봐. 어? 고맙다. 기루스로 두 판 이겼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커리어 하이 갱신해야 된다. 지금 내 커리어 하이가 다이아 삼이거든요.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 안면. 자, 여기서 야! 야! 해줘! 해줘! 기루스 핸! 제발! 나이스! <laughs> 나이야 two hand. 안 돼! 그만둬! 씨발 새끼들아, 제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아, 살려줘! 잘못했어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몰라. 아무튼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아, 넌 안 돼, 넌 안 돼. 넌 안 돼. 넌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 저거 절대 안 돼! 야, 씨발, 저건 절대 안 돼! 금지 카드, 씨발, 금지 중에도 금지, 금지 카드, 너는 안 돼. 금지 세 번, 금지, 금지, 금지 카드 안 돼. 할만해, 할만해. 존나 할만해. 상대가 내 기믹에 대해 전혀 이해가, 이해를 못하고 있어. 버려. 오빠 필요 없어. 오빠 싫어! 아, 올라갈 거야. 너무 오래 놀았어. 엄마가 이제 그만 놀래. 안 나가! 카가리 출동! 돌아왔다. 나 돌아왔다. 돌아왔어. 내가 봤을 때 이거 메이트 때문에 지는 것 같아. 메이트를 바꿔야 돼. 얘가 최고야. 그치, 퓨어리? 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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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어. 예, 이게 레이가 카가리, 시즈쿠 이런 걸로 변신하니까 지는 거야. 퓨어리로 변신하면 존나 센데. 어. 아, 감히 이블트웨이 따위를, 아, 죽이겠습니다, 여러분. 졌댔다, 졌다. 어떡하지? 상대 방풀인가봐. 아이, 망했는데? 아니.
온다 온다 전설의 그 승패가.
과연 그럴까? 과연 그 승패가 나올 수 있을까? 내가 안 바꾸면 그만인데? 어? 내가 안 바꾸면 그만이잖아. 어? 괜찮아 얘들아, 난 이것도 못 들어. <laughs> 당당하게 생각해. 넌 파충류야. 넌 병신이야. 준이야 괜찮아. 너 어차피 이것도 못 들어. 야, 근데 진짜 릴라가 라투디 개 고트다. 와, 릴라 라투디가 진짜 고트다. 와. 뱀은 뭐다? 알을 낳는다. 줄여서 뱀알. 아하, 아 진짜 개새끼야 좀. 아 진짜. 아, 아니야. 지고 싶지 않아. 씨발 오토바이라도 타 그냥. 야, 나도 탈 거야. 아, 아, 아. 씨발 육구칠사다 임마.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존나 쎄. 아 미친 뭐야 이거. 야, 이건 반칙이야. 오르페골 되게 넣으면 크샤틀이랑 디아메스타를 넣으면 안돼. 이건 반칙이잖아. 와, 이거 진짜 미친놈이다. 와. 아니 난나를 두고 오르페골을 택하네? 아니 이거 뭐 좀 어디에 문제 있냐? 너 어? 아니 난나를 두고 오르페골을 고르는 사람이 있네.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만. 나 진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 어, 잘가. <laughs> 육구칠사 졸업! 칠공칠사라고 불러줘 나를. 닥쳐라.
뭐지? 이거 티어가 어제랑 똑같은 거 같은데 이 색이 녹방 키고 나갔나요?
어? 핑탄이다. 상대 절대 안 달리지. 마탄이 착지가 좋아서 하는 건데 절대 안 달리죠 이거는. 그냥 패에 마탄 한 마함이랑 카스파르가 있어도 상대 피똥 만들 수 있어가지고. 상대가 다 읽어봐야 돼. 아 깨주네? 어 고마운데? 야 이거 야 이거 많이 이득 받는데? 아 잠깐만 제발! 아 제발 그 카드만큼은 제발! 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거 그 카드 가져온 순간 게임 터진다 이거. 어. 칼춤 추면 씨발 저 이거 난도질 나가면 이거 좆돼요 이거. 어. 와 진짜 자린고비다. 진짜 미친 덱이다 그냥. 나도 내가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제 뭐하고 있는 거예요 저 지금? 저는 저 덱을 해봤어요.
나는 저 덱을 해봤어요.
<laughs> 저는 저 덱을 해봤어요. 메인 투야 못 죽여. 나도 진짜 상대 죽여버리고 싶거든? 안돼 못 죽여.
시옥비읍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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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이러한 전개라는.
근데 이게 명경기가 된 이유도 존나 웃긴 게 내 덱이 씨발 개병신이라서 명경기가 돼버린 게 너무 진짜 좆같아 그냥. 애초에 존나 좋은 덱이었으면 얘 이런 이런 똥게임 안 나왔는데. 어, 가루 좀 썼어요. 이거 만든다고 가루 좀 썼지. 이나라 고블린이 없어가지고.
사실 카타오카의 고블린 인어 석방은 김덕후 스페셜을 위한 것이었다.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어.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다고. 나도 세번 스미스 쓰고 싶다고. 아! 덱이 구리면 구릴수록 저한테 자꾸 새로운 걸 요구해요. 너무 힘들어요. 클리막스의 상대 꺾였죠. 클리막스 증진 우라라 상대가 방법이 없어. 거기 상대가 꺾여버렸어. 여기서 드롤? 여기서 드롤? 아니네. 왜, 왜 달린 거지 근데? 드롤이 아닌데? 왜, 왜 계속 달리냐 얘? 뭐냐? 근데 그런 날이 있어. 증지를 맞고도 미친듯이 달리고 싶은 날이 있긴 하거든? 와, 야 이거는 지지 맙시다. 야 이건 이겨야 돼. 이거 지면 이 덱은 미래가 없다. 아 이건 이기자. 야 이거 지면 이거 진짜 덱 삭제해야 돼. 말이 안 돼. 아 잠깐만. 아 오히려 증지가 있으면 더 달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얘는 그냥 그냥 고릴라인데 이거? 와, 나 고릴라한테 치였어. 원래 고릴라가 제일 세. 근데 아니 이 덱은 못 이겨. 이거 패트랩 존나 많이 있어. 애초에 니비로 못, 못 막아 이 덱은. 이거 오르페골 들어가는 순간 one turn 안 나. 절대 못 죽여 이거. 어둠 속성만 가지고 죽일 방법이 없음. 아 이걸 지네. 야 씨발 이걸로 등반을 하라고. <laughs> 아 진짜 좆같다 그냥 진짜로. 아니
오, 춘, 춘, 춘.
이건 이기자. 이건 이겨보자. 파이어를 못 뽑는다. 이거 싱귤래리티를 포기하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end. Go! 오! 잠깐만! 강도 절대 안 당한다. 저거는 못 막네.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 발명자를 못 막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뭔가 클리막스면 이거 좀 불안한데? 아 이거 맞나? 괜찮겠지 이거? 별일 없겠지? 아니 그러니까 클리막스가 중요하다니까. 클리막스가 얘들아 사기야. 발동무효 제외가 거의 없어요. 그런 카드 자체가 거의 없어 애초에. 그냥 주어가 오르페골이라 그렇지 그냥 애초에 사기 permission이야.
졌어요. 졌는데? <laughs> 아이 씨발 이걸 어떻게 이겨. 아니 제발 욕심 부려라. 제발 리제트 나와라 그냥. 얌전 리제트 나와라 그냥. 나 아무것도 없어 진짜 노가드야. 아 진짜 내가 진짜 내 모든 양심 걸고 얘기할게. 좀 되죠 이제. 어. 뭐 양심이 반박해주나? 어. 어! 아! 어 nice nice nice. 아니 이게 된다고? 어? 아 씨발년. 내가 명색이라서 일 바운스만 맞아도 전개가 안 돼. 뭔가 올리기 애매하거든? 얘는? 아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올리는 거야! 아니! 세컨 챗까지 기다려야 돼. 리나네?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내 묘지 좀 건들지 마 좀 제발. 아 포도백이야 이 병신이야 이 새끼. 미틀라이트를 못 이기냐. 아 제발. <laughs> 야 가만있어. 뭐 하려고 하지 마. 어? 가만있어 그냥. 어? 차렷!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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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씨! 아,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런 씨발 번댐 씨발. 아 창섭이 형 개.
기어대기 존나 개쩌는 체급으로.
이게 원래 여기다 마스카가 나오면 앵링이거든? 개체수가 살짝 애매했던 거예요. 근데 이번 거는 좀 애매했어. 좆됐어. 어. 아 제발 가만있어. 아 진짜 제발.
아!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진짜로. 오늘 몇 시간째 게임하고 있는 거야 진짜. 어? 성공이다. 세 번 연속이다. 제발. 마트에서 마검 사왔잖아. 아니 마검을 샀는데 마검을 사도 똑같아요 씨.
알바노 땡이치라 라고.
오케이.
이대로 숙성시켜서 오백 판짜리 뱀수를 완성시켜보죠.
닥쳐!
김덕후가 오백 판이나 돌린다고. 와 개군침 돈다.
닥쳐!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내지르는 덜규 상상 중.
아이 싱귤래리티가 바나나인데? 아이 아니 근데 그래도 클리막스가 더 세잖아. 이게 뭐 몰라 어디서 꼬였는지도 모르겠어. 아니 아 지명자 왜 안 깔았어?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안돼 잠깐만. 아 지명자 안 깔았어. 잠깐만. 아우 지명자만 깔았어라 좀. 이걸 왜 들고 있냐. 아니 복종의 자세다. 닥쳐!
이게 다 오백 판 방송각을 위한 덕캠의 노력인 거임 크크.
아이 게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심신미약이라 그래. 심신미약이라. 오늘 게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아하하 아하하 이런 공기는 처음이야. 아, 나 이거 속인 것 같아.
칠 객관적인 성능은 버러지보다 센 것 같은데 메타가 질 때 지더라도 더 캔명치에 니킥 한 대는 먹이고 지나가는 것 같음 한 판 한 판마다.
잘못 산 것 같아, <laughs> 씨발. 아니, 이거 물건을 잘못 샀어, 씨발. 이런 거 사야 돼.
다음 방송은 다오하산 방송인가요?
조카, 안 해. 근데 이제 슬슬 이거, 그래서 면세, 면세계 마주 나올 때 됐다고요? 제가 나올 때마다 개지랄하고 있어요, 진짜. 뒤질래? 하면서 그냥, 어. 바이.
When it hurts like this.